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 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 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파괴 해군 꼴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섬 함께 만들어가요.
네. 혹시